칠백 층이 높아?
아, 지아야. 야, 야, 나
인사 좀 해봐.
인사 인사해봐.
친구가 고픈 지아라고 합니다.
저는 늙고 병든 잠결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뭐예요?
히트예요.
음악 담당 엔즈입니다.
지랄하고 있네.
아! 갑시다.
어 그래 애들아, 내가 늙고 병들어서 그런데 알아서 가봐라.
가자.
야. 아 편하다 야.
아, 무거워.
아 딱 편하노.
아니 얘들아!
야 잠깐 하늘 봐봐 얘들아. 이거 주, 주된 거 같은데 뭔가.
<laughs> 잠깐만.
잠깐만, 지아는 왜 떨어진 거니 대체?
나 꼈어.
일로 걸어와. 그 무게로 따라오겠지.
그럼 얘는 안 나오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아니, 이로 끌고 와야지.
우와, 좋다.
아이,
뭐야?
아이고 개판 났네.
<laughs>
내가 굉장한 걸 알아냈거든. 이 키를 누르면 아래 숫자 보여?
어. 어.
응.
이렇게 뜨거든? 그 우리 이거에 맞춰서 가자.
는데
아니 미친 기집애 아니야 이거.
그치만 애들이 너무 개판이야!
아니 왜 이렇게 많으냐고.
눈치 게임 뭐야?
아니 눈치 게임 아니라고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야 초반이야. 눈치 게임 간다. 이! 이! 사! 사! 오케이!
이로 갈게.
야 이거 소리 지르는 거 이거 누구야 이거. 무서워 죽겠다 야. 우리의 미래 같은데 이거. 이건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뭔가 피해야 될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점프해야 될 것 같은데.
것 같아.
점프가 스페이스바인가?
맞아볼게.
아!
영차 영차. 어때? 내가 대표로 맞아봤어.
뭐야 이거?
이런 거 그래. 어.
아!
휴.
어.
하나 둘 셋. 홀짝.
어?
얘 메모 잘못 짰어.
내 말이 이거 지아가 그냥 작정했어 이 새끼.
아, 됐다.
이거 이거 지아 지금 일부러
아니야!
잠깐 안
이러는데 얘 이
아니
되겠다.
새끼 유튜브.
뭘?
야야, 너 친구비 받아야겠다. 이거 이거
아니야,
그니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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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각만
안 되겠다 이거.
아니야.
잡잖아.
아니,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진짜로.
<laughs> 초반인데 벌써 이러면 어떡해.
아니야, 일부러
<laughs>
아,
그러는 게 아니면 더 문제 있는 거야, 이거.
그니까 이거 이거 일부러 이러는 게 아니면 이게 더 문제 있는 거야.
아,
이게 여기부터 또 다시 해야 되잖아. 지아의 뒤로 가 이년아.
아, 근데 이거
너 맨 꼴찌야 이
야 눈치 게임 간다.
아, 알겠어.
자식아. 혹시 이거 오늘 뭐 절교하는 날이에요?
아니 근데 아,
오늘 지하 미션 부검해야 된다고 합니다.
<laughs> 예.
아니 나 미션 안 걸려 했어. 아,
간다.
하나, 둘, 셋.
엔즈. 아! 아!
아, 지아야. 진짜 왜 그러는 건데?
아니, 아니, 아, 나 근데 진짜, 나 진짜 개억울해. 나, 나 진짜 안 밟았어. 아니, 나 진짜 안 밟았어.
이거, 이거 누가, 누가 좀 판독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거 뭐야?
여기 어디, 어디로 가야 돼?
어디까지? 아, 벽 타고 가는 건가 봐.
여기?
어, 이거. 이거.
어떻게 올라?
어떻게 타? 아, 이렇게.
오! <laughs> 자세 뭐야?
<laughs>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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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 존나 못생겼어!
와, 앞에 진짜 까, 까마득한데 이거?
아휴. 야 잠깐만 이거 이거 누가 추천했어?
<laughs> 아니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니 잠깐만.
아이씨.
아니, 누가 괜찮다고 요즘 이거 핫하다고.
아니 앞장 앞장서 앞장서.
아 이거 같이 갈 수 있네 그냥 한꺼번에 안 겹치네. 다행이다. 에 지혜 지혜 잠깐만 지혜 잠깐만 지혜 잠깐만 지혜 잠깐만 지혜 지혜야 잠깐
얘들아, 얘들아, 같이 가자! 같이 가자! 따로 가자, 따로 가자! 지아야, 앞에 가지 마, 너! 너, 너 나랑 왜 끝인데 왜 자꾸 앞에 오는 거야?
<laughs> 저 새끼 미션 있는 거 맞아.
야, 야, 사슬 끊어. 이 새끼 그냥 던져버려, 그냥.
아니 이거 같이 끊어 끊어 버려. 저 새끼 저 새끼 그냥 던져버려.
아 미안해.
저기 지옥탕에 지옥탕에 그냥 해골 해골 만들어버려 이거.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안 그럴게.
잠깐만 여기 어떻게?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타
지금?
아니 아니
타.
지금? 지금 간다고?
왜 이렇게 마음이 급하냐고. 지아야 잠깐만 지아 방송 좀 보자.
간다, 기다려.
아, 이 년 내 생각엔 이거 무조건이야 이거.
아, 이 새끼 보러 가야 돼.
아니 이거 백 퍼센트야 이거 미션 있는 거 맞지?
이 새끼 미션 있어.
방금 나 당했다고 지아한테.
아니 잠결 언니가 앞장섰잖아.
미션 없는데? 아니 네가 하나 둘 셋 다 해라고 뛰어들었잖아. 진짜 어이가 없네. 지금 지하까지 와봐 얘들아.
아, 천천히.
지하까지 와봐. 지하까지.
천천히.
<clears throat> 지하까지. 아니 아니 지하 그만 그만 그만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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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지금이야, 잠깐 내려가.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제발 제발
지금이야!
오! 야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그만 그만 그만. 이거 끝나고 가자. 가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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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개웃기네, 이거.
<clears throat> 예술인데 타임. <laughs> 얘들아 이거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해가지고 다시 가만히 서 있다가 딱 도착하면 뛰는 뭔지 알지?
얘들아, 분석해.
어.
지금인가?
예?
아니 아니 아니.
잠깐만 야야야야 엔쥬야 이 개가
아니 엔조가 나랑 뭐가 달라?
미친년 아니야 이거 씨. 내 말이 하나 둘 셋 하는데 둘에 뛰는 애랑 지금인가 하고 뛰는 애랑 아니 이게 잠깐만 엔쥬도 미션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 하면서 가는 거 아니야?
천천히 하나씩.
응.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
오케이 봐봐. 됐지 됐지 됐지.
얘들아, 너. 안돼, 아니, 아니,
엔쥬 해봐 엔쥬 해봐 엔쥬 해봐 엔쥬 해봐 기다려봐. 아니 아니 엔쥬야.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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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오! 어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엔쥬가 있어 엔쥬가 있어 엔쥬가 있어 엔쥬가 있어. 아니 그냥 이거 딱 봐도 아니 이거 점프하는 거야.
아, 잠깐만. 야, 잠깐 위에 이쑤시개는 뭔데?
점프해야 돼. 와봐.
와봐.
하나 둘 셋 점프.
점프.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기요? 누가 실패했어 이거.
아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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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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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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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점프하는 거라며! 왜 아무도 못하는데?
몰라. 저, 아, 잠깐만 여기 앞에 이거 뭐야. 아니 잠깐만.
뭐야, 이거?
하나 둘 셋 뛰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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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피하면 되는 거잖아.
난이도를 쉬움으로 하면은 세이브 포인트가 된대.
쉬움으로 바꿀까?
어?
우리 우리 나가자. <laughs> 그러니까 지금 한 시간 반째 똑같은 자리에 있다는 거지?
한 시간 반이 뭐야 이제. <laughs>
뭔 소리야? 우리 지금 십구 분밖에 안 됐는데.
예?
<laughs> 아, 씨발.
구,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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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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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거 얘들아 점프대 있거든?
됐다, 됐다, 됐다.
점프해서 저기 여기 올라가기만 해. 오케이. 아니 그 점프하지 말라니까. 점프하지 말라니까. 오케이. 한 번 더. 점프대 타고 여기 올라가면.
오!
오,
어, 그렇지.
됐다.
어, 이래
오.
한 번만 누르면 돼.
이대로 쭉 가는 거래.
어.
어, 얘들아 위에 봐봐. <laughs> 답이 없는데.
세이브 세이브 제발 세이브.
오!
와, 뭐야 이거?
와, 탈 수 있대. 오!
우와. 운전해봐.
뭐야 이거?
운전해봐.
어, 내가 하는 거네?
너 면허 있니?
에, 에, 잠깐만.
나 면허 없는데?
아니 씨발 나 면허 있어 비켜!
어?
아니 씨발 운전연수를 우리 세 명 목숨 달고 하는 게 맞냐고 <laughs> 이거.
나 운전면허 있는데. 잠깐만 이거 내려봐. 내려봐. 어, 야, 근데 놀랍게도 야, 지아가 했을 때랑 야, 지아랑
아, 안, 안.
나쁘지 않아, 나쁘지.
했을 때랑 다를 바가 없긴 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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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이거 믿음의 차이야, 믿음의 차이.
어, 이게 믿음의
아, 뭐?
더 왔어, 더 왔어.
차이라고?
아니, 그게 뭐야!
나쁘지 않아, 더 왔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말이지?
믿음의 차이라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야 얘네 템포는 하나 하나.
하나, 둘, 셋.
<laughs> 야 그냥 이렇게 하나 하나 오케이.
하나, 하나.
버튼 누르고 싶게 생겼다, 그치?
한 명이 눌러봐.
누르면 터지는 거 아니야?
뭐 어때? 그냥 해. 해봐.
<laughs> 지야 누르고 싶어 쟤.
안 눌러져.
<laughs>
아, 어, 계단 생겼어.
어?
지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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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뛰어 뛰어.
뛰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런 거 빨리 가! 빨리 가!
아니 근데 소리가 심상치 않은데 이거 맞아? 가도 돼?
빨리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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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돌아가면 안 돼?
뛰라고 있는 지금.
맞아, 뛰라고 있는 거야. 어! 나이스! 나이스! 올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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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랐어.
자, 와, 빨리 와봐, 빨리 와봐.
걱정하지 마.
어, 와봐, 와봐, 와봐.
이거 점프 잘해야 된다잉. 알지? 다들?
응.
얘들아 해줘.
이거 넷이서 한 마음. 야, 이거 반대편으로 넘어가는 거다, 그지?
넘어가자.
여기로 가자.
가자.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뜬다.
야, 잠깐만. 야야! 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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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나, 나, 나 무섭다. 야, 저게 벽.
야 우리 이 순서가 밸런스가 맞네.
야, 여기 쫓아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근데 우리 빙글빙글 도는
근데,
하나, 둘, 셋.
거 아니야?
야, 이거
아니, 잠깐, 우리
맞아?
절로 가는 거 아니야?
빙글빙글 돌고 있는 거 아니야?
아니, 여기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아니구나, 저 있네, 길이.
어, 앞에 있잖아, 길이.
아, 그러네.
가자. 하나, 둘, 셋. 좋았어. 어때? 나 길 잘 쳤지?
좋았어. 근데 아무도 아무도 하나 둘 셋 그거에 맞추진 않는 것 같은데 이게.
앞장서줘, 얘들아, 일선. <laughs> 아니야, 그냥 의미가 있는 거야.
여기도? 얍.
어, 이거 그냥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그러네, 걸어가도 되네.
응. 응, 응. 무리해서 점프하지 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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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음.
음.
다 점프해야 돼.
예?
아니, 아니, 다 점프해야 돼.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지아야!
다 점프해야 돼.
아니 씨발.
걷지 마.
지아야!
아니 씨발.
<laughs>
그냥 점프해. 왜 걸어? 점프해도 가잖아. 갈 수 있잖아.
맞아.
응, 그냥 걷지 마. 점프해.
그냥 다
응.
걷지 마.
점프해 그래.
점프해.
어, 이렇게. 어, 됐다!
어.
됐다!
아!
아, 정신 나갈 것 같아.
아, 드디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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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야, 여기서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대기, 여기. 끝에, 끝에서 대기, 끝에서 대기.
어, 어,
아니, 끝에서 대기! 아니, 저거 패턴 보고 가야 될 거 아니야! 리셋 빨리 눌러!
난 아니었어.
음.
어떤 새끼가 먼저 점프했어.
샤샷.
하나, 둘, 셋.
간다, 달려, 달려!
어, 달려야 돼, 달려야 돼.
달려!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야호!
쉣. 한 명씩 천천히 가보자, 한번.
갈까? 갈까?
그냥 한 명씩 천천히 가봐. 궁금해서. 이렇게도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되긴 한데.
그지? 어, 야! 야, 지아야, 너 시프트 누르면 안 된다, 이!
나 시프트 안 누른 건데?
아, 그래? 아, 점프력이 되게 좋으시네.
어.
근데 저긴 어떻게 가지? 야, 지아야, 지아, 지아야!
어? 예? 예?
One, go.
지금. 하고, 여기 점프해서 이렇게.
오케이, 오케이.
어, 야, 야, 잠깐.
뒤에, 뒤에. 아니, 뒤에 있어!
아, 잠깐, 왜 먼저 가?
여기 서 있어야 돼!
왜 먼저 가? 왜 먼저 가?
미안하다, 미안하다, 야, 야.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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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방금 고에 안 뛰고 그냥 <laughs> 먼저 뛰지 않았어?
나, 나 진짜 고에 뛰었어. 나 진심. 땡겨줄 수 있어?
어.
어, 됐다, 됐다, 됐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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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에, 걸렸다, 걸렸다. 버텼어, 버텼어. 잠깐만, 잠깐만, 흔들려.
야, 내가, 내, 맞.
흔들려. 아, 그니까 이번에는 이때 출발해서.
하는, 어. 어, 이때 출발을 하는 거야.
아.
오케이, 그럼 내가 하나, 둘, 셋 해줄게. 한번 해보자. 무슨 소리인지 알지?
어, 응.
응.
하나, 둘, 셋.
지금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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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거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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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이게 맞다.
어, 이거야. 이, 그래, 이거야.
이게 맞다. 이게 더, 이게 더 쉽다.
어.
나이트!
가자, 가자, 가자. 뭐 있지?
아니, 언니, 근데 그거 알아? 깃발 모양 우리 하나밖에 못 올린 거?
내 머리.
예?
이게 맞아?
예, 화장실 가서 리셋됐나 안 됐나 한번 보자.
<laughs>
<laughs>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어?
와우.
괜찮아.
어, 야, 이거 돌아간다, 맞다! 돌아간다!
돌아, 돌아가서 이걸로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돌아간다! 돌아간다!
지리는데.
지리는데? <laughs>
음, 좆됐다.
시.
이거 어떻게 해요? 선생님 좆된 것 같은데?
뛰, 뛰면 되겠는데, 그냥?
아니, 아니다. 완전 평평 지금일 때 떠야 돼. 뭔 말인지 알겠지?
아, 오케이.
어, 뭔 말인지 알아.
어, 어.
지금이야!
그게 언
지금이야!
아니, 그, 아니, 그, 애들아, 지금이야는 안 돼. 아무리 그래도. 지금이야 안 돼. 자.
어, 다행이다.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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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세고 있잖아! 하나 세고 있잖아!
지금이야!
지금이야! 아, 봐봐. 한 번 더
이거 내,
<laughs> 아니 야 근데 체인이 반대로 꼬여.
누른다니까. 어, 됐어, 됐어, 됐어.
내 이걸 내가, 이걸 내가 못 봤어.
아,
땡겨, 땡겨. 어, 됐어.
까 뭐야 이거?
얘들아, 이건, 이거 치워 죽는 것 같은데?
시공방.
일단 가볼까?
한 번, 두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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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길 건너 친구들 알지?
아, 이거 한 번 지나고 기다리고 두 번 지나고 뭔 말해, 뭔 말해?
어, 맞아, 맞아, 맞아. 자,
자, 이 새끼 지나면 바로 가보자.
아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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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니, 기다리고
엄마
엔조니 뭐, 엔조니 뭐!
가자니까, 기다리고 가자니까.
이거 지아가 그랬어!
아니, 나 꼈다, 꼈다.
지아가 그랬다고!
꼈어, 꼈어. 꼈어, 꼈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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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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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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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아, 뭐야, 그냥 뛰어, 그럼 그냥 그냥 뛰어.
그래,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이게 맞아. 아, 에?
우와,
하나.
가자.
엘리베이터인가 봐.
엘리베이터인가 봐.
어.
위에 더 있니, 설마?
엘베다.
헐.
이거 삼천 미터까지 있대.
에?
삼천 미터?
헐.
여기인 것 같은데.
Vanish from your sight after you.
아,
지금 가야 되는 것 같은데.
하나님인가?
뭔 말인지 알겠지?
응.
뭐? 지금?
아니, 아니, 이거, 이거, 이거 세로로 왔을 때.
하나, 둘, 아, 오케이. 하나, 둘, 셋.
지금!
이렇게. 어.
아.
그래, 여기는 그냥 점프.
어,
어, 좋아요. 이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에?
이거 아래 봐봐. 여기 점프, 이게 점프 같이 해가지고 일로 올라가는 것 같은데? 그지?
어.
인정.
어때? 여기 더 빠르, 저게, 저거보다 이게 더 나을 것
인정.
그래, 일로 가,
같지 않아?
오!
이걸로 가자.
하나, 둘, 셋. 어, 예? 또 둘 누구야? <laughs> 씨.
지아예요, 지아.
아, 나 저
됐어, 됐어, 됐어.
지아래요,
돌아버리,
왔다, 왔다다.
지아.
돌아버리겠네, 진짜.
왔으면 한잔해.
둘의 소녀야, 쟤. 둘의 소녀.
둘의 소녀.
<laughs>
<laughs> 둘의 소녀와 지금 가자. <laughs> 지금인가? 어, 지금인가?
아, 떨어져!
다시 바닥으로 지금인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까, 아까 이거 맨 앞에 하나 있을 때 뭔지 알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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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이거 지금, 지금 뭔지 알지? 뭔지 알겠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지. 어, 어, 오케이.
자, 바로 지금!
이거, 이거. 지금이야! 아, 아닌가 봐.
아!
반박자였나 봐. 도착, 도착, 도착.
지금 아니야.
여기서 가는 것
이거, 이거, 이거
지금,
같은데?
지나고, 이거 지나고.
어.
지금, 지금 뭔지 알지?
어, 이거 지나고. 오케이. 예?
어?
야, 야, 잠깐, 잠깐, 잠깐.
<laughs> 예? 예?
오케이.
<laughs>
지금!
오케이.
좆됐어. 내가 잘못 왔어. 씨부레.
예?
오케이.
아, 아!
어, 우! <laughs> 좋은데? 야, 이렇게 바로 올 수 있어서 좋은데?
존나 빨리 왔네. 근데 이거 왼쪽 가야 돼서 어려운데?
<laughs> 그러니까 이거 어렵다. 이게 왼쪽으로 돼서 갑자기. 오케이, 오케이.
근데 천천히 걸어가도 될 것 같은데? 옆으로
어,
이거 좋다!
찍찍찍찍 찍찍찍찍 하면서
이거 괜찮은데?
이거 좋다!
이렇게 해.
더블유!
이거 왼쪽으로 뛰는 타이밍만 하나, 둘, 셋 해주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어. 아, 아. 까비, 까비, 까비. 아, 할만했어. 방금 할만했어. 둘, 셋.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걸어야 돼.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걸어야 돼.
아!
잠깐만, 얘들아. 내가 해보, 해보, 해볼게.
가봐, 가봐.
참기름 해줘!
오케이!
해줘!
내가 했어! 내가 했어! 드디어 했어!
오, 엘리베이터, 엘리베이터.
어, 드디어 끝인가?
근데 그거 알지? 조금만 더 가면 또 세이브 포인트인데?
아, 내 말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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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좋네. 아쉽네, 자꾸. 치매가 배고프니까 치매가 더 가자.
이거 이거 파보고 싶은데 나 지금.
오케이, 그럼 타보자.
<laughs> 귀여워.
이거 궁금한데 이거.
어, 하나, 둘, 셋.
어, 뭐야? 와!
야야야야. 하나, 둘, 셋.
뭐야, 이거?
야! 야, 낚시였어, 미친. 야, 낚시 지린다. 야, 이게 말이 돼?
이거 그거야. 밟고 있어야 켜지네. 두 명씩, 두 명씩 움직여, 두 명씩.
확인했어.
그러면은 엔쥬, 츠메, 나, 지야 이렇게.
어, 엔쥬 춤에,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이렇게, 어, 그렇게 해야 돼.
둘이 밟고 있어봐.
잠깐만, 우리, 우리 먼저 갈게, 먼저 갈게.
어.
그, 오케이.
<laughs> 너, 너
어, 됐어, 됐다.
엔지 출발.
어디로 가게? 아, 예?
가, 가, 가. 아니, 잠결 언니 가면 안 되지, 어.
어? 아.
아니, 어차피 와야 돼, 어차피 와야 돼.
자, 갈 거야.
이해했어, 이해했어, 이해했어.
어.
엔지 출발.
우리도 갈 거야.
엔지 출발.
우리도 갈 거야.
엔지 출발.
우리도 갈 거야. <laughs>
아니, 잠결 언니가 너무 빨리 가.
아, 나 배 아파서 못하겠어. 잠깐만, 타임.
엔지 출발.
우리도 갈 거야. <laughs> 야, 방금 지아가 나 버렸는데?
오케이.
<laughs> 뭘 버려. 원래 불 켜지면 가도 돼.
<laughs>
어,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여기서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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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천천히, 천천히. 지아야, 천천히. 지아야, 천천히. 속도, 속도 따라가면 안 돼. 에이.
오케이.
아, 지아, 지아한테 끌려갔어, 나도. <laughs> 씨.
<laughs> 성공했잖아, 한 잔에.
오른쪽.
아, 성공했으면 한잔해. 괜찮아.
한잔해.
이거 왼쪽이네.
됐으면 됐지, 한잔해.
하나, 둘, 셋. 그래, 엔쥬는 하나, 둘, 셋 없다고 했으니까 넌 거기 살아. 엔쥬는 거기서 살아. 엔쥬는 하나, 둘, 셋 없으니까 거기서 살아. <laughs> 하나, 둘, 셋 하면은 가자니까, 이 자식이. 하나, 둘, 셋 무시하더니요. 유치원생 같냐, 같다고 무시하더네요.
아, 잠깐만, 야, 야, 얘들아, 얘들아, 잠깐만, 잠깐만.
무시해, 무시해, 무시해. 엔쥬 무시해.
아니, 아니, 꼈다고, 꼈다고.
아, 미치겠네 이거.
<laughs> 엔쥬 무시해, 엔쥬 무시해. <laughs> 개웃겨.
아, 캐릭터가 안 움직여.
아, 나 배 아파.
저 버튼은 뭘까?
밟아, 밟아. 이거 타이머 아니었어?
야, 잠깐만, 예, 예, 예.
뛰어야 돼, 뛰어야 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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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깐만, 다시, 다시 하자.
잠깐만, 다, 다, 다시, 다시 해, 다시 해. 천천히, 천천히. 보자.
그러면 지아가 먼저 가.
아니, 내가, 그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맞아.
하나, 둘, 셋.
응.
하나, 둘, 셋. 하나, 둘.
이렇게 하면 된다. 어, good.
<laughs>
아, 버튼이네. 이게 안 보이는 키가 있는데?
어, 넌 이게 뭐야?
안 보이는 게 보이는 건가? 아, 이거 기억하는 거다.
어, 오케이, 외워.
아.
자, 어, 음,
아, 일단은, 어.
아, 이거 외웠어, 외웠어, 외웠어.
음, 외웠어?
내가 가줄게. 내가 가줄게.
진짜?
나만 믿어.
어.
이 우리 이제 잠결 언니밖에 몰라.
여기서 왼쪽으로 꺾어. 저기 앞에 가서. 앞에 가서. 어, 거기서 왼쪽으로 꺾어.
이건 근데 다, 그,
그 다음에 쭉 가. 여기서 오른쪽. 어, 뭐야?
어.
응? 미안해요! <laughs> 아, 이게 쳐다보니까 못 외우겠네? <laughs> 어, 그렇지.
여기 갔다가
그 다음에 오른쪽.
다음에, 어, 어.
자, 천천히, 천천히!
여기 가서 요 빙그르 돈다.
천천히, 엔쥬야! 엔쥬 뒤에, 뒤에 꼬리.
천천히 가, 천천히.
꼬리 있어.
요 빙그르르 돈다.
에휴.
여, 여기 여기 여기.
<laughs>
<laughs> 어, 맞아. 이렇게 돌아.
빙그르르 돌고
어, 어,
여기?
여기서 어
거기 맞아.
아니,
거기 맞아.
꺾어
그렇지, 그렇지,
아.
어, 쭉 가, 쭉 가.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쭉 가, 쭉 가.
쭉 가, 쭉
쭉, 쭉.
잠깐만. 영차.
아, 씨발, 저 페이크 뭐야,
<laughs>
아.
미친 자식.
여기네. 아, 이렇게네.
여긴가?
에오.
괜찮아요. 앞에는 아니다.
좀만 더 왼쪽 가서 앞으로 갈까?
그래.
여기서? 내가 야!
괜찮아, 괜찮아. 야, 여기서 오른쪽인가 봐, 그러면. 여기 이쪽.
잠깐 나 올려줘!
여기다. 아!
올려주고 올려주고 가!
여기야?
예, 지야, 일로 가봐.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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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나 보고 있는데. 어, 그렇지. 가자!
헬기다, 헬기! 이거 뭐야, 이거.
이게 일, 이, 삼, 사 서봐. 어, 이렇게.
자, 내가 여기에.
오케이. 야, 우리 색깔이 어디로?
하나, 둘, 셋.
오른쪽?
음.
아, 저 이거 길을 맞추는 거다.
아, 이거 맞춰야 되네.
길을 맞추는 거다. 저 어떻게 맞추냐?
아니 일단 이거부터 야 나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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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봐. 이거를 먼저 맞추고
반대로, 반대로 돌려봐.
아, 사다리에 맞춰야 되네.
이게 맞네. 이게 맞네.
잠깐만.
이렇게 해야 되네.
그리고 이제 초록을 맞춰.
그래야 되네.
얘도 바꿔야 되네.
그래야 되네.
어.
그래.
맞네, 맞네.
여기면 되지 않아?
맞으려나?
한번 뛰어볼래? <laughs> 저 땡겼어.
그럴까? 땡겨줄게.
땡, 땡겨, 땡기면 돼.
내가 땡겨줄게. 어, 땡겨줄게. 미안하다.
끌게 끌게 나 있어.
네, 이거 엔전이야.
아, 아, 좋아, 좋아. 신이 많이 나신다는 거지. 어, 야, 은주 한 번에 맞췄네.
어때 브레인?
지리는데?
나름 지름길하니까.
어!
어, 너.
와!
어, 예, 내려와, 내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좋은데요? 일자로 가자. 야, 잠깐만. 이거 알지, 얘들아.
잠깐 이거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옆에 걸, 개전법. 개전법 알지?
오케이, 확인했어, 확인했어.
아, 이거 옆으로 모여봐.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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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미안하다.
어 잠깐.
야, 미안하다. 미안하다. 휴! 다행이다. 아, 미안하다. 아니, 아니, 이거 같이 서자 그럴라 그랬는데 내가 너무 많이 갔어.
아니야매! <laughs>
간다.
오케이. 아, 저, 저, 저,
어 씨발! 어? 야 지금 안 되는데.
제발, 제발.
진짜 저도 지리는
그냥 뛰자!
오케이, 그러면 하나, 둘, 셋, 지금!
귀엽네. 아! 이거
Stop,
여기 맞춰 여기 맞춰
멈춘 거 아니야?
sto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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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이거
여기 맞춰.
stop.
멈춘 거 아니야?
자, 여기서 하나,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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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지금! 뛰어!
어.
저거, 저거, 저거 두개 잡아.
야미.
오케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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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잘 있어라 인간들아.
<laughs>
언니도 인간이야, 엄마.
내 말이.
<laughs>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떨어지자, 엔쥬야.
세이브 포인트.
세이브 포인트!
비벼.
비벼! 일단 모르니까 비벼. 방법을 모르니까 비벼.
됐어, 됐어.
가자.
좋아.
야, 이건 또 어떻게 가는 거냐?
뭐야
왔다
저거 타야 돼.
이거?
갔다 왔다 갔다 하네. 이때 가야 되는 것 같은데, 그지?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뭐해?
타? 타?
뭐해? 타, 타!
야
뭘, 뭘 타?
타봐, 타봐.
타!
아.
박스는 어떡해?
이게 얇아서 안 보였구나.
어, 안 보였어.
<laughs> 이거 박스 바로 타야 될 것 같아, 그지?
저 박스, 박스, 박스.
위로 올라가야 될 듯?
타는 건가?
가자, 가자, 가자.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됐어.
이거 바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이것도? 하나, 둘, 셋, 점프! 가자!
됐다.
좋았어. 여기 올라가는 거야? 아, 여기?
지나가면 여기 건물 지나가면 건물 지나가면 건물씩
대체 둘, 둘 중 한 명, 누구, 누구 둘 중 한 명.
내가 누구야, 누구야?
<laughs>
아, 이거 꼬리 둘이 다 개심해, 이거, 이거.
건물 <laughs>
아, 자, 개 잘하네.
아, 진짜 잘해,
야, 걸어라고 여기 올 수 있다고.
아니, 이럴 거면 왜 올라갔냐고. 아니, 엔쥬야.
우리 여기잖아. 여기가 길인데 왜?
아, 개웃기네.
아니, 얘네 자 왜 이렇게 강해. 돌아버리겠네. 야, 나 좀 끌어줘.
많이 왔다, 진짜.
여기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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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떨어지나 이거?
떨어지지 않을까?
안 떨어지는 듯? 이거 그냥 이렇게 가면 되겠다. 그지? 아래만 보고 가면 되겠다.
아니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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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들 둘이 다 뒤졌어.
<laughs> 그니까. <laughs> 자, 뒤져 그냥. 하나, 둘, 셋, 점프!
꼬리들이 서로 다른 방향 갔어. 나 아까
<laughs> 그니까 하늘 보면서 가야겠다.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할까?
여기 미로야, 미로.
야, 오른쪽 오른쪽 와야 돼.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이거 하늘, 하늘 보고 가면 돼.
아, 왼쪽 왼쪽 다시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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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왼쪽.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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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왼쪽.
아, 너무 빨리 말해줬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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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다시 매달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예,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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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안돼 안돼 안돼
<laughs>
빨리. 기다려,
안돼 안돼
예, 오른쪽으로 가 오른쪽으로 가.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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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려.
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오른쪽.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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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왼쪽으로 가 왼쪽으로 가
내려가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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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왼쪽으로 가.
올라가고. 야, 안 될 것 같은데 안 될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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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오, 됐다.
어, 맞았다.
도로 떨어진다.
아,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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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났다.
우! 아, 바퀴벌레 네 명 살아남았다.
으. 아니 찰칵찰칵 소리 존나 웃기네 그냥.
휴. <laughs> 내 말이?
<laughs>
아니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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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게?
모니터가 아까 보였어. 저 보여?
뭐라 돼 있는데? 안 보여 난.
저 지금 안 보여요.
눈이 침침해. 으.
표정 울상 울상.
무표정 울상 울상. 하나 둘 셋. 그리고 달려야 돼 이거.
자, 무표정.
무표정
무표정,
자,
울상
울사.
울상,
울상.
울상.
울사.
울상.
그 다음에 이제 또 나올 거야.
문
어, 어, 씨발.
모니터 나올 수도 있어. 안 나온다. 시공간 거.
오케이.
그냥 가면 되겠지 뭐. 찌브레.
타임 어택이야.
웃어 울어 웃어 울어
아,
아니야.
웃어 울어 웃어 울어.
아, 아.
뒤에 꼬리 뒤에 꼬리.
야, 우리 우리 뒤에
아이고
웃어
존나
뒤에 꼬리가.
하고
무표정
울어
으,
시무룩 시무룩
울어 울어
으,
시무룩 시무룩.
울어 울어.
으,
울상 울상.
얘들아 여기 오른쪽에 길 있다잉.
으.
확인했어.
약간 이거
오른쪽
이쪽으로
넘어가고
길로 가야 돼.
돌고
오른쪽이야.
넘어가고 넘어가고 여기서.
하고도 돌고 점프하고.
여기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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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휴.
아이차 아이차.
아, 나이스. 힘들었다.
아, 진짜 얼마 안 남았다.
그니까 하나 둘 셋.
얍.
오, 마차다,
오케이.
오!
마차.
어, 마차 탄다. 야, 잠깐만
나
아, 마차 마,
이거 누가
해볼래.
마차를 끌자고?
누가 운전이야?
와!
Oh my god.
뭐야?
아니, 이거 뭐야?
야, 이거 너무하다.
왜 부쉈어?
야, 이거 극악인데?
마차 탈지 마.
어, 됐다. 하리비가 운전해줄게.
갑니다.
하리비가 안전하게
갑니다.
아씨.
태워줄게.
할아버지 갈 것 같은데요, 저희?
어, 아니야, 안 가.
<laughs> 할아버지 저희 갈 것 같은데요?
안 가.
할아버지 시속 삼십으로는 안 돼요. 팔십 정도 밟아주셔야 돼요.
안 돼, 할아버지. 육십 넘으면 무서워.
다 왔다, 다 왔다. 진짜 다 왔다.
무서워, 무서워. 할아비는 이 정도 속도가 좋아.
나이스!
할아비는 이 정도 속도가 좋아.
다 왔다.
저 마차 잘하죠? 몰라요. 저 왜 마차 운전을 잘하죠? 실제 운전은 못하는데.
가짜 잘았나?
<laughs> 하나, 둘, 셋.
진짜 진짜.
다 왔다.
하나, 둘, 셋. 다 왔다! 나, 어, 미안해. 어,
At the gates of heaven. Ah, look at you, proud and hopeful.
야, 지하 친구하기 이렇게 힘든 거야?
내가 질문이 있는 게 지아 언니 친구 만들기인데 다 이미 지아 언니랑 친구 아니었어?
됐어. <laughs>
뭐야, 뭐야?
와, 멀미나.
몰라, 날아가는데?
저, 저,
와, 이거 continue 누르니까 새로운 화면 나오는데? 완전 무서워.
Back to main menu. 어?
뭐야, 악마 나온다.
아, 깜짝이야.
뭐야, 이거.
좋았다.
갑자기 세상 파괴?